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오늘은 워크래프트 럼블 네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방금 서슬리 차를 가라는 피브이를 완료했고요. 인장도 이제 스물두 개가 되면서 이제 아크라이트 쇄도라는 게 해제가 됐는데요. 오, 번쩍번쩍 하면서 제가 기존에 퀘스트를 완료했던 곳이 또 보상을 얻을 수 있게 옆에 골드가 사십 개씩 있습니다. 기존에 갔던 곳에 또 간다고 해도 보상을 받을 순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아크라이트 쇄도가 발동이 되면은 보상을 획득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얼마나 더 어려워졌나 플레이를 한번 해보죠. 벌트로스 맨 위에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워져봤자 뭐 얼마나 어려워졌겠습니까? 지금 제 미니들도 레벨이 많이 올라갔고, 근데 닭이 지금 빨간 빛이 돌고 있습니다. 이 전체적으로 유닛들이 다 빨간 빛이 도는데 왜 이런지는 모르겠네. 어쨌든 뭐 가보자. 근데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왜 이러냐? 어? 속도가 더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제 유닛도 속도가 빨라진 것 같아요. 공속도 좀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기분 탓인가? 아닌가? 자, 일단 뭐 석궁은 탑은 부술 수 있을 것 같고, 확실히 다가오는 속도가 더 빨라졌어. 뭔가 그냥 빨리 감기 해놓은 건가? 자, 오른쪽 탑 먹으면은 요 코볼트 넣어주고, 그리고 안심 조종사도 넣어주고요. 그 엄청 큰 새를 잡아야 돼. 엄청 큰 새. 자, 여기다가 이제 후속 병력 투입. 새도 넣어주고. 아, 진짜 저 불꽃전사가 계속 때리네. 자, 근데 뭐 저 큰 새 체력이 벌써 다 깎였거든요. 뭐 더 어려워졌다는데 전혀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이 제 미니들 레벨이 많이 올라가가지고 상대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삼십 인장을 획득하면은 던전이 해제됩니다. 지금 손가락 가리키고 있는 게 던전인데, 던전은 세 개 지도로 구성되어 있고요. 요 죽음의 폐광이라고 요 던전에 입장을 하려면은 일치하는 검은바위 지휘관이 있어야 이 던전에 입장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저는 검은바위 지휘관이 없기 때문에 이 죽음의 폐광 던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위에 나와 있듯이 사 일 일곱 시간이 지나가면은 검은바위 주간 던전 말고 다른 지휘관을 활용한 던전이 또 열리게 됩니다. 굳이 지금 참여를 안 해도 되지만 저는 컨텐츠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참여를 그래도 해봐야 되겠죠. 그러려면은 검은바위 주간에 해당하는 지휘관을 사야 되는데, 요 메뉴에 있는 요 미니를 제가 가지고 있단 말이죠. 얘를 활용해서 나머지들을 어, 리셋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행과 열이 지금 딱 맞아 떨어져 있죠. 어, 구매를 하면은 요거는 이제 저한테 들어오고요. 나머지 행과 열에 있는 그 미니들이 다 사라지면서 지휘관이 나와야 되는데, 오, 가운데에 던전에 맞는 지휘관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걸 바로 사가지고 던전에 가보면 되겠네요. 자, 그럼 던전 탭에 가가지고 던전 입장, 바로 던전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죠. 유물을 선택하라고 하는데, 요 왼쪽에 있는 거는 소생의 두루마리, 지휘관이 오 초마다 십 퍼센트의 생명력을 회복합니다. 이거 완전 좋은데? 그 두 번째는 죽을 때 내 미니가 폭발하여 주위의 적에게 피해를 주고 중독시킨다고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휘관을 배치한 후 다음 검은바위 미니의 비용이 일 감소합니다. 지휘관 생명력을 올리는 것보다는 미니들이 죽었을 때 폭발하는 게 더 좋겠죠.
그럼 요걸 선택해가지고 전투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벌써부터 미니들이 많이 나와있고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건 뭐냐면은 은신 효과입니다. 제 눈에는 보이지만 제가 미니를 투입하면은 미니가 얘를 못 봐요. 은신이 된 미니가 때리거나 맞기 전까지는 요 은신이 풀리지 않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야, 이거 빡셀 것 같은데 일단 그래도 한번 시작해보죠. 왼쪽으로 가는 게 좋겠지? 제일 단거리인 것 같은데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뒤에 이렇게 불꽃 전사를 넣어가지고 공격을 같이 이렇게 광역딜로 넣으면은 어, 저 은신이 풀리지 않을까 싶거든요. 번개 한번 지져볼까? 어, 한 방에 죽어버리노. <laughs> 자, 요거는 요거 넣어서 늑대 잡고, 얘는 공중공격하네. 뒤에 넣어서 방어하고. 뭐야, 저항이 여기는 없는데. 자, 여기는 이제 제 영역이 됐기 때문에 코볼트 넣고 계속 들어오네. 이거 방어를 그래도 해야 되겠지? 지휘관 넣어주고 지휘관으로 방어해야 되겠다. 뭐야, 쟤 오른쪽으로 도망갔네? 아, 아, 어, 너무 센데? <laughs> 아니, 발렸는데? 뭔가 여태까지 해왔던 대로 공격 위주로 하면 안 될 것 같아. 방어 위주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하고요. 방어 위주로 갑니다. 방어 위주. 여기 넣어주고 무조건 방어 위주. 자, 그거는 그냥 잡을 수 있지? 어, 잡아, 잡아. 그리고 요거 오른쪽으로 돌려가지고 얘네는 번개로 잡아버리고 방어 위주, 방어 위주. 자, 던지고, 자, 같이 공격. 자, 잡았고, 너도 잡았고. 자, 여기 오니까 요거 넣어줍시다. 이것도 방어해야 돼. 어, 야! 아, 왜 이렇게 많이 몰려오냐, 좀. 자, 번개로 지지고. 일단 막았다. 근데 너무 많이 깎였다, 체력. 우리도 저기까지 가긴 갔는데 왜. 자, 요거 돌려가지고 얘 넣어주고, 해도 넣어주고. 반응해라, 반응. 반응해야 은신 풀리는데. 은신 풀렸다. 공격해, 공격해. 오, 때려주고 있어. 오, 우리도 많이 깎았어. 우리도 많이 깎았어. 자, 요거는 이제는 어디로 넣어야 되냐, 이거. 오른쪽으로 가볼까? 오른쪽으로. 저것도 먹자. 오른쪽 걸 먹으면은 좀 유리해질 것 같긴 한데, 여기 이걸 놔주고 안심.
깔끔하게 떨어졌고, 그 코볼트 넣어. 코볼트 넣고 저 해자 이거 번개로 잡고. 아, 왼쪽 거 뺏겼다. 자, 여기 가까이 있으니까 다시 공격으로 가볼까? <laughs> 어, 다시 공격으로 가! 공격으로 가! 뭐 어쩌라고! 먼저 잡으면 그만이지. 공격으로! 가자, 가자. 다 투입해! 이 판 사 판이다! 역시 공격이 짱이네. <laughs> 자, 던전을 완료하면은 보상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상 획득 누르면은 또 유물을 선택하라고 하는데, 아, 아까 맵이 세 개라고 했죠? 그럼 하나만 깨는 게 아니고 두 개를 더 깨야 되겠네요. 자, 이것도 유물을 한번 보죠. 원거리 미니가 독성 속성을 얻습니다. 주문을 낼 때마다 해골 세 마리가 소환됩니다. 내 병영과 탑이 적중시 냉기를 적용합니다. 근데 제 병영하고 탑이 몇 개인지는 모르기 때문에 그냥 요거 독성 속성을 얻는 걸로 하겠습니다. 쿠키를 먹으러 가보죠. 야, 벌써부터 왼쪽에 미니가 어마어마하게 많네. 이거 봐봐, 내 탑은 하나뿐이야. 이럴 줄 알았어. 세 번째 선택하면 안 됐었습니다. 제가 잘 선택한 것 같고요. 자, 시작해서 이번에는 왼쪽으로, 아니 아니 왼쪽으로 갈까? 그래, 왼쪽으로 갑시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갑시다. 이거는 창 던지기는 오른쪽으로 틀어가지고 상자 먹도록 하고요. 자, 일로 가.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그렇지. 자, 그리고 지휘관도 넣어주고, 얘 넣어주고, 독성 효과 있다고 했거든요. 야, 너무 센데? 야, 니가 잡아줘야 된다. 광역딜. 오, 세긴 세다. 세긴 세. 세긴 센데 다 죽어버렸다. 이거나 먹어라. 안 죽네? 자, 초반에는 방어 위주로 해야 돼. 방어 위주. 아까도 당했단 말이야. 코볼트 여기로 넣어주고. 그만은 내 거다. 왼쪽으로 갑시다. 왼쪽으로.
항상 날카롭게.
자, 여기 창 던지기 넣어주고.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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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쟤는 뭔데? 내 거야 그거. 내가 더 많이 먹었다. 자, 여기 놔주고 방어 공격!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그리고 지휘관 또 넣어주고, 해도 넣어주고. 오, 좋아 좋아. 지금 광역딜로 같이 죽었어. 아니, 한꺼번에 왜 이렇게 많이 오냐?
야, 번개로 지져주고. 지휘관 스턴 걸렸네. 아, 저 쓸모없는 놈. 오른쪽 것도 근데 많이 깎았다. 여기 오른쪽에 창 던지기 그리핀 잡고요. 야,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그렇지. 뒤에 넣어줄게. 내가 내가 불꽃전사 넣어줄 테니까 조금만 버텨봐라. 그렇지, 공격해! 아! 금방 터졌다. 야, 뭐 어쩔 수 없다. 이건 이런. 아, 잠깐만. 너무 너무 앞에 아닌가? 괜찮나? 아, 아니, 큰일났다. 위기다. 위기다! 야, 그거 잡아! 아, 이거 왜 이렇게. 오, 겨우 막았다. 오, 오른쪽 거 내가 먹었네? 자, 석궁 차지했습니다, 제가. 그럼 조금 해볼까? 여기 넣고! 방어해, 방어해. 이거 무조건 지켜야 되거든? 아, 얘네 어떡하냐. 이거 지져, 지져. 어쩔 수 없어, 저거는. 자, 이제 왕한테 간다. 이거 넣고. 이제 공격하면 되나? 아, 체력이 얼마 없어가지고 내가 못 보면은 한눈 팔면 금방 터질 것 같은데. 이제 시간도 얼마 없어. 아, 얘네 또 한 무대기 온다. 한 무대기 와. 상대방 방어력이 그렇게 좋진 않거든? 자, 그러면은 몰라. 그냥 다 던져. <laughs> 던져! 일단 여기 찌짐이. 그리고 완벽해요? 넣어주고. 야, 안돼 안돼. 석궁 지켜. 석궁 지켜! 안돼! 찌짐이 완벽해요! 완벽해요! 안돼! 아! 재도전을 하려니까 요 부활의 십자가를 달라고 하는 것 같거든요. 첫 번째 맵을 깼기 때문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십자가를 주고 한 번 더 해보죠. 아까 첫 번째 맵도 두 번 만에 깼기 때문에 이것도 두 번 만에는 깨지 않을까 싶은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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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일단 이거 먹어, 이거 먹어. 그렇지, 그렇지. 이제 돌려놓고 같이 가. 그리고 여기다가 코볼트 넣어주고 여기에 모든 걸 걸자. 한쪽으로 다 가보자. 안심조종사 넣어주고. 아, 조금 더 뒤에 넣을걸. 괜찮아. 오른쪽에 있는 석궁도 같이 공격을 해가지고 좀 불리해.
어, 근데 깼다. 잡았다. 오, 잡았다, 잡았다. 아, 잡았는데 저 새가 다시 점령을 하네. 야, 지휘관 넣어서 빨리 가자. 아, 저 석궁으로 다시 변하겠다. 아, 변하겠다. 아, 변했다. 어쩔 수 없다. 다시, 다시, 다시. 처음부터 다시. 자, 오른쪽에서 대규모의 병력들이 오고 있습니다. 석궁 쪽에서 방어를 해야 되겠다. 멀리 나가면 안 돼. 석궁을 몸빵 대면서 가야 돼. 야, 지휘관 그거, 그렇지. 잘했어. 야, 완벽해요. 뭐야, 다 죽었네? <laughs> 아이씨. 아이, 괜히 떨궜다. 야, 그러면 이 석궁에서, 아, 가운데 석궁을 먹을까? 아니, 이게 지휘관이 원래 제가 쓰던 게 아니라서 해골이 소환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좀 그래. 해골이 소환되면은 아주 좋을 텐데. 자, 이거 넣어. 지휘관 넣어. 불어! 후! 그렇지. 자, 여기 병력 넣어주고, 창 던지는 애. 자, 석궁 또 뺏겼고요. 아, 너무 빡세다. 아, 너무 빡세! 야, 코볼트 여기 넣고. 아, 누, 널 유닛이 없다. 미니가 없다. 아, 빨리 차! 코볼트야, 빨리 채취해! 와, 이거 큰일났다. 안 돼! 아. 야, 던전 이거 엄청나네. 이제 제가 십자가가 없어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 던전에 목을 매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원래 쓰던 지휘관도 아니고 레벨도 지금 낮기 때문에 이거를 계속 도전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피브이를 더해가지고 미니들 레벨을 올리는 게 더 나을 것 같고요. 아니면 퀘스트를 통해서 미니 레벨을 빨리 올려서 던전을 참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삼십 인장까지 들고 와서 던전이 해제되면은 오십 인장일 때 영웅 캠페인만 다루고요. 뒤에 갈수록 지휘관 선택권, 부대 선택권 계속 반복되다가 그 밑에 전설핵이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빨리 클리어 하셔가지고 종족별로 지휘관을 많이 많이 얻고 미니들도 많이 많이 얻으셔가지고 던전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길드에 참여도 해보시고요. 그리고 피브이피의 등급도 있기 때문에 뭐 브론즈, 실버, 골드, 플래티넘 맨 위로 올라가면은 아크라이트 지휘관까지 있거든요. 엄청나게 많은 컨텐츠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지루할 틈이 없고 재밌게 플레이를 하셨으면 좋겠네요.